안녕하세요. 주방백서 현장 직원 이반반입니다. 문의하신 노슬립 트레이 사이즈와 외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가로가 정확하게 사백십, 세로가 삼백 나오고요. 자, 중고라고 하기엔 너무 지금 상판이 너무 깨끗하네요. 보이시죠? 아래 것도 깨끗하고 그 다음 것도 깨끗하고. 노슬립 쟁반을 사용하게 되면은 사용감이 많이 남는다고 하는데요. 이 제품들은 지금 상당히 좋네요. 마지막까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백서 현장 직원 이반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